자, 요한일서 삼 장을 봅니다. 요한일서 삼 장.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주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얻게 하셨는고. 아버지가 우리에게 어떤 사랑을 줬냐 이거예요. 충격적인 사랑을 줬죠. 충격적인 사랑. 그래서 그 사랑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흘린 그 사랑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라 우리를 부르신다 이거예요. 우리가 그러하도다. 맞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예요. 맞다. 희주가 예수님께서 자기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은 걸 믿으면 희주 누나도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자녀. 우리가 계속해서 어떤 사건 때문에, 어떤 일 때문에 자꾸 무너져요. 교회 안 나와. 자꾸 예배를 등한시해. 자꾸 슬럼프에 빠져요. 왜 그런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걸 모르는 거예요. 이게 뭐가 있냐면요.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죽은 걸 믿어요. 그럼 하나님의 자녀잖아요? 그걸 인지를 못해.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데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 걸 몰라. 정말 그게 미련한 거예요. 자, 하나님이 누군지를 모르니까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얼마나 큰 권세인 걸 모르는 거지. 하나님이 누군지 모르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중요한 게 뭐냐면 예수님을 만났어요. 만났는데 예수님이 창조주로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또한 창조주로서, 하나님으로서 인간의 몸을 입고 와서 우리의 죄 때문에 죽으셨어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야. 그래. 거기서 끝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끝없이 어떻게 나가야 돼요? 끝없이 하나님을 알아가야 돼요. 그러면 예수님이 창조주라 그러는데, 그러면 예수님은 어떤 분인가? 아버지는 어떤 분인가? 성령님은 어떤 분인가? 우리가 알아가야죠. 십자가 사랑은 어떤 사건이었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봐야죠.
그러니까 우리가 단편적으로 주님이 나를 위해 죽으셨어. 그래, 나 믿어. 끝. 그걸 안 된다 이거예요. 그 사랑은 어떤 사랑인지, 예수님은 어떤 분인지, 아버지는 어떤 분인지 우리가 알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십자가를 모르는 거 아니지만 알고 있지만 하나님을 모르니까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에 대해서 뭐 나더러 어떡하라고 그러는 거예요. 응? 나더러 어떡하라고. 나팔수 목사님. 그래서 뭐 예배를 꼭 나가야 돼요? 나 힘든데? 예수는 믿어요. 근데 목사님 예배를 매번 나가야 돼요? 감동이 안 오는데? 그러는 거예요. 그러므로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함은 그를 알지 못함이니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 마음도 없고 알지 못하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그것을 알 수도 없죠. 우리 존재를 이해를 못하죠. 자, 예배를 열심히 해서 열심으로 나오는 사람들 습관을 그렇게 들이잖아요. 오늘 습관이 내일 갑니다. 오늘 예배를 아, 또 가야 돼. 그런 사람은요, 내일도 똑같은 소리 합니다. 왜 여러분들 하늘소망교회 사람들이 별로 안 오는 줄 알아요? 유튜브에 올리는 설교 설교마다 뭐라고 외치냐면 죄와 싸워라. 좁은 길 가라. 여러분들이 서로 목숨도 줄 만큼 서로 사랑해라. 이렇게 설교하니까 우리 교회 누가 와? 누가 오냐고. 근데 저는요, 줄기차게 서로 목숨을 줄 만큼 서로 사랑해라 그러니까 오기 싫은 거예요. 설교를 듣기는 좋아. 이 교회랑 동참하기 힘든 거예요. 그러면 왜 이런 교회에 사람들이 오기 힘들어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니까. 하나님을 알지 못하니까.
희주도 이제 말씀을 깊이 보게 되면 여러 교회를 다니잖아요. 아, 저분이 진짜 목사님이구나. 아, 저분은 잠들었네. 저분은 엉뚱한 설교를 좀 하고 계시네. 여기 성도들 가운데 대부분이 잠들어 있겠구나. 여기는 귀한 교회네. 다 드러납니다. 왜요? 분별은 뭘로 해요? 말씀이에요, 말씀. 그렇다고 우리가 그런 잣대를 가지고 너무 지나치게 비판해서는 안 돼요. 말씀을 가지고 분별은 하되 그걸 주변 사람들에게 비판하는 건 좋지 않은 것 같아요. 자, 그러니까 세상이 우리가 어떤 존재인 걸 알지 못하기, 못하는 건 이유가 뭐라고요? 하나님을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알아야 돼요. 하나님을 알아야죠. 이 절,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그래요. 예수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예요. 어저께 건우가 그런 말 하더라고요. 목사님, 제 생각은요, 조금 더 제가 이, 조금 더 제가 서야 하나님의 자녀가 될 것 같아요. 구원받은 자가 아닐까요? 아니에요, 여러분들. 우리가 조금 더 서고 우리가 조금 더 어? 거룩하고 해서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구원은 뭐예요? 예수님이 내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은 걸 믿으면 그 사람에게 구원이 임하는 거예요. 그러면 구원받은 사람은 내 멋대로 걸어가면 돼요? 아니죠. 아버지 뜻대로 걸어가야죠. 아버지 뜻대로. 왜요? 내 뜻대로 사망의 길을 가려고 걸어왔거든? 근데 주님을 만났어. 계속 내 뜻대로 가면 돼요? 이제는 주님 뜻대로, 아버지 뜻대로 걸어가야지. 그쵸? 그러니까 지금까지 걸어온 삶과 역행하는 길을 가야 돼요. 그러니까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는 우리가 거룩하고 우리가 더, 더, 더 나은 삶을 살아야 구원받아요? 아니요. 우리의 구원은 예수님의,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죽은 걸 믿는 그 순간 우리는 구원이 임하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기뻐하라는 거예요, 희주야. 어? 구원받으려고 교회 나오는 게 아니라 예수님의 그 희생 때문에 구원을 받아서 교회를 나오는 거예요. 기뻐서. 어떤 사람은 교회 나와서 구원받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거리에서 구원받기도 하고.
그러니까 우리가 있잖아요. 설교를 듣거나 유튜브에 설교를 듣더라도 우리가 어떻게 들어야 돼요? 거기서 봐. 지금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야? 요한일서 삼 장, 어. 막 찾아, 찾아. 어, 그런데 진짜, 어? 거기서 봐. 요한 이 서, 요한일서. 그렇게 누구 설교를 듣든 유튜브 설교를 듣든 성경 말씀을 펼쳐놓고 확인하고 검토하고 정말 그런가 말씀을 뒤져가면서 봐야 되는 거예요. 그냥 어 이러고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엉뚱한 소리가 나오는 거야. 엉뚱한 소리가. 내가 좀 더, 좀 더 나은 삶을 살아야 내가 구원받을 것 같다. 이거를 왜 읽어요? 음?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 것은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래요. 우리의 최종 결론은 아직 몰라요. 그죠? 그가 나타내심이 되면, 예수님이 다시 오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계신 그대로 볼 것을 인함이니. 우리 또한 예수님 몸처럼 변화돼서 우리가 실, 우리가 우리 실체를 볼 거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자, 삼 절. 주를 향하여 이 소망, 주님과 똑같은 몸을 입을 것을, 입을 거에 대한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깨끗하게 하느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거룩한 생각과 거룩한 삶을 사는 건 당연한 겁니다. 자, 사 절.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다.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한다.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에게 죄를 짓지 마라. 지금 그거를 얘기하고 있어요. 오 절. 그가 우리 죄를 없이 하려고 나타내신 바 된 것을 너희가 아나니 그에게는 죄가 없느니라. 정말 우리의 죄를, 우리의 원죄를 없이 하셨죠. 또 당신 또한 죄가 없고요. 육 절 수빈 읽어주세요.
그 안에 거하는 자마다 범죄하지 아니하나니 범죄하는 자마다 그를 보지도 못하고 그를 알지도 못하느니라.
육 절 그 안에 거하는 자마다, 예수님 안에 거하는 자마다, 예수님 안에서 사는 자마다 범죄하지 아니하나니 범죄하는 자마다 그를 보지도 못하였고 그를 알지도 못하였느니라. 예수 안에 있는 자는 범죄하지 않는데요. 그러니까 죄를 짓지 않는데요. 우리가 계속 이게 어떤 말씀인가 계속 봐야 될 것 같아요. 칠 절 자녀들아 아무도 너희를 미혹지 못하게 하라. 죄를 지으면 안 된다는 얘기를 하다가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래요. 이게 무슨 말이냐? 의를 행하는 자는 그의 의로우심과 같이 의롭고, 팔 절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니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니라. 마귀는 뭐라고요? 죄를 짓는 자고 처음부터 죄를 지었고요. 우리를 어때요? 계속 적당히 죄 져도 괜찮다고 속이는 자죠. 자, 근데 칠 절에요. 아무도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미혹하지 못하게 하라. 의를 행하는 자는 곧 거듭나서 예수님을 만나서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자는 의, 그의 예수님의 의로우심과 같이 의롭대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안에 있으면은 죄를 지키면 돼요, 안 돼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적당히 죄를 져도 된다는 건 뭐라고요? 미혹을 받는 거예요. 속임을 당하는 거예요. 구 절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의 속에 거함이요 저도 범죄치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로서 났습니다. 지금 요한 일서 삼 장은요, 하나님을 만난 자들이 죄를 져서는 안 된다는 얘기를 지금 강력하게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십 절 수빈이 계속이요.
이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이 나타나나니 불을 의를 행치 아니하는 자나 또는 그 형제를 사랑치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니라.
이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이 나타나나니 하나님의 자녀는 뭐예요? 그의 의로우심과 같이 의로운 삶을 살고요. 마귀의 자녀는 뭐예요? 죄를 짓는 자들이에요. 죄를 즐기는 거예요. 자, 십 절에 무릇 의를 행치 아니하는 자나 또는 이거든 저거든 행하는 걸 말해요. 의를 행치 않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안 살아요. 또는 그 형제를 사랑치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했대요. 그러니까 말씀대로 살지 않는 것, 그리고 우리가 서로 사랑하지 않는 것, 이것을 행하지 않으면 뭐라고요? 하나님께 속한 자가 아니래요. 여러분들 이 땅, 이 땅에 예수님을 믿고 나서 이 땅 살아가면서 가장 힘든 게 뭔 줄 알아요? 나한테 욕하는 사람을 용서하는 거예요. 희주. 희주도 그 농구 하면서 농구 코치들이 막 막말을 하고 막 무시를 하고 지금도 막, 지금도 막 손이 떨려. 어? 왜 그때 엄마는 어? 내 편을 들어서 학교를 달려가가지고 선생님들을 야단을 치고 혼을 내줘야 되는데 왜 내비뒀을까? 희주는 지금도 그게 생각나잖아요. 그쵸? 그때 엄마가 혼을 내줬으면, 아빠가 혼을 내줬으면. 아니, 옆집 아줌마가 애완견을 데리고 가다가 애완견 똥을 쌌어, 똥을. 그래서 아니, 그거 치워야 되지 않냐 그랬더니 막 대들어, 막. 저녁에 생각하다 보니까 우라통이 터지고 막, 어? 속에서 막 울분이 솟아오르고 어떻게 해야 원수를 갚을까? 어? 새벽에 그 개똥을 이렇게 휴지로 주워가지고 그 집에다 던져버릴까? 어? 아니면 짱돌을 들어가지고 거실 유리창을 깨버릴까? 어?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럴 수. 어? 의를 행치 아니하는 자나 또는 그 형제를 사랑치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않았대요. 자, 십일 절. 우리가 서로 사랑할지니 이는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소식이라.
지금까지 있잖아요. 우리 거듭난 자들이 죄를 지으면 안 된다. 그러면서 십 절에요. 의를 행치 아니하는 자나 또는 그 형제를 사랑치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않는다고 그러면서요. 십 절 후반부에요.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갑자기 꺼냅니다. 죄를 짓지 말라는 얘기를 하다가 그러다가 갑자기 십일 절에요. 이제는 본격적으로 계명에 대해서 말합니다. 새 계명. 우리가 서로 사랑할지니 이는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소식이라. 십이 절 가인같이 하지 말라. 저는 악한 자에게 속하여 누구예요? 마귀에게 속하여 그 아우를 죽였으니 어찐 연고로 이유로 죽였느냐? 자기의 행위는 악하고 그 아우의 행위는 의로움이니라. 자기가 생각해도 자기는 못돼 먹고 아벨은 하나님을 정말 섬기거든요. 그거 자체가 기분 나쁜 거예요. 십삼 절 형제들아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거든 이상히 여기지 말라. 너희가 주님을 믿, 믿은 이후에 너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또 손해를 보더라도 서로 사랑하며 살면은 사람들이 너희를 미워할 거래요. 십사 절 우리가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알거니와 사랑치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거하느니라. 우리 희주가 또 우리 모두가 다 명심해야 될 얘기예요. 우리가 서로 사랑하지 않으면 여전히 사망 가운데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누가 욕을 해요. 똑같이 욕하면 돼요? 안 돼요. 누가 나에게 서운함을 느껴서 나와 거리를 둬요. 그렇다고 해서 그 사람에 대해서 비난하면 돼요? 안 돼요. 십오 절 희주가 읽어줘요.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느니라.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우리는 살인한대. 그래서 살인하는 자마다, 그러니까 서로 미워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미워하면 돼요, 안 돼요, 수빈?
우리 미워하면, 우리가 미워하면 그것이 죄인 걸 뻔히 알면서 우리가 계속 미워하며 살면 우리가 예수를 믿어도 그 사람은 지옥 갑니다. 그러니까 정말 유튜브에 정말 우리가 외칠 게 뭐예요? 뭐 어려운 구절을 풀어주는 거예요? 아니요. 정말 우리가 유튜브에 외칠 게 뭐냐면 서로 사랑해야 된다. 서로 사랑해야 된다. 근데 우리가 미워 안 할 수 있어요? 우리가 미워할 수도 있죠. 그쵸? 희주야. 미워할 수 있잖아요. 그럴 땐 어떻게 해야 돼요? 어, 막 밀어내죠. 아, 내가 이러면 안 되는데? 그리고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가 십자가 앞에 나아가서 십자가를 붙들고 용서를 구하고 자꾸 그거를 거부해야죠. 그 마음을. 자, 십육 절. 우리가 왜 서로 사랑해야 되냐? 그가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희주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희주야. 이렇게 뭐 희주든 수빈이든 또 그 누구라도 연애를 하잖아요. 연애를 하면 야, 이게 사랑이구나. 그게 아니에요. 이 땅에 남녀가 남녀 간의 그 사랑이 사랑이 아니라 진짜 사랑이 뭐예요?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았대. 어떤 사랑이에요? 그러니까 사랑은 뭐예요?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피 흘리신 그 사랑이 정말 사랑이에요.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야, 우리도 형제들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는 게 마땅하대요. 우리가 또 다른 형제를 살리기 위해서 또는 그리스도 안에 이미 거한 자들의 연약함을 우리가 얻기 위해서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건 마땅하대요. 아니, 목숨까지 버리는 게 마땅하대요. 목숨까지 버려야 되는 우리가 서로 미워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된다, 이거. 그러면 우리가 서로 사랑해야 된다는 걸 알면서도 미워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상식적으로. 사생아가 아닌 이상, 하나님과 관계가 있는 이상 영적으로 매를 받겠죠. 매를. 그게 어떤 매인 걸 떠나서, 그쵸? 희주야, 이런 구절을 읽으니까 어때? 목숨까지 버리는 게 맞, 당연하대, 당연하대.
우리가 목숨까지 줄 수 있어야 된다 이거예요. 우리 목숨까지. 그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될 사랑입니다. 나왔어요? 우리의 행동 방침. 주변의 형제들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는 것이 당연한 행위다. 목숨까지 줘야 되는 게 우리의 기본 삶인데 왜요? 너무 큰 사랑을 받았으니까. 그런데 그것도 모자라가지고 서로 미워하고 싸우고 살아간다면 그 사람은 천국 갈 자격도 없고 천국에 들어갈 뭐도 없는 거예요. 전혀 십자가를 모르는 거예요. 누가 미워서 그 사람하고 등을 졌어요. 근데 그 사람이 아, 희주야 미안해. 오늘 밥 먹을래? 미안해. 싫어! 싫어 말이야! 재수없어! 왕재수! <laughs> 아, 왕재수네. 근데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또, 또 몇 개월 뒤에 희주야, 승민이랑 승민이가 스무 살이 되고, 네? 승민이가 스무 살 되면 너 몇 살이니? 서른다섯 살. 승민이가 스무 살 되고 서른다섯 살 됐는데, 희주 누나가 천안에 살아요. 근데 하, 하루는 둘이 싸웠어. 그래가지고 이번엔 뒤집어서 희주가 승민이한테 승민아 밥 먹, 같이 밥 먹을래 했더니 승민이가 재수없어. 어디 어디다 대고 그냥 저런 것도 누나라고. 육 개월 뒤에 또 전화했어요. 승민아 미안해. 누나가 잘못했어. 됐어! 일 년 뒤에 다 다시. 일 년 뒤에 또 희주 누나가 승민이한테 승민아 월급 탔거든. 내가 옷 한번 해줄까? 왕재수! <laughs> 그러면서 어? 천안을 떠, 떠나버려. 그러면서 다시는 연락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그래가지고 한 삼 년 뒤에 다시 했어요. 삼 년 뒤에. 혹시 그래도 삼 년이 지났는데 그때 승민이가 죽여버릴 거야. 다시는 연락하지 마 누나. 그런데 못하는 거예요. 만약 우리가 민노라 하면서 그런 식으로 거리를 둔다든지 교회 안에 있지만 서로 그렇게 싸우고 간다면, 싸우고 산다면 그 사람 안에 영생이 있겠어요? 아이고, 없죠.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돼요? 누가 날 뺨을 때려. 갑자기 길 지나가는데 누가 뺨을 딱 때리는 거야. 이놈 나쁜 자식, 네가 내 돈을 떼놓고 도망가! 아! 하면서 얼굴을 딱 제끼는데 아!